아 맞아요 뭐 예전에는 제가 반에선 당연히 제일 말랐었고 선생님들과 탈의실에서 남고라서 탈의실은 해보고 그랬는데 음... 교실에서 옷 갈아입고 선생님들이아 <laughs> 그때 막 푸른 독일이 아... 한 3주 전부터 수능 독일을 받아 푸른 전도 독일을 가 그때 막한 달에 세번 정도 아... 그 57? 50... 57? 네. 밥 먹으면 한 70? 체지방 네. 네. 거의 안 늘고 이제 몸이 이제 많이 커진 거잖아요 And, uh, I'm a one. I'm a one. Wow. You do me to drop down to your feet. I can't control myself. You got me feeling for oh. your lust. You one touch will make me in love. No faking. I can't control myself. You know I'll never get enough. No doubt. me down You got me drop No You down to your feet. I can't control myself. You got me feeling like for your lust. One touch will make me love. Okay. Oh. Yeah. Oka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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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go. Let's go. Let's go. 안녕하세요 매치 탈출 연구소의 유명호 대장입니다. 오늘은 매치 탈출을 한분 가운데 단기간에 좋은 성과를 내신 분을 모셔봤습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색하시죠? <웃음> 네. 저한테는 어느 언제 찾아오셨죠? 중는 끝나고 바로 한그 다음날. 그다음날요 네. 그러면 11월 중순? 16일? 그 정도. 16일. 네, 그때부터 해가지고 지금 한 얼마 됐죠? 4 4 개월인가. 4 개월. 12일이. 이1 12, 2일 12, 12. 12. 원래 왔을 때가 그때 몇 킬로였죠? 56, 7그 정도. 56, 7. 밥 먹으면 한 70? 네. 그래도 지금 근데 체지방은 거의 안 늘었죠, 맞죠? 네. 체지방 거의 안 늘고 이제 몸이 이제 많이 커진 거잖아요. 네, 주변에서 요즘 뭐래요? 그래서 뭐 갑자기 좀 많이 벌어졌다 뭔가 좀 달라졌다 예전에 이게 막 신발? 뭐지? 그야 바지를 신어도 바지를 신어도 <laughs> 네, 바지를 입어도 네. 막 펄럭거리는 게 느껴졌다는데 지금은 이제 딱 맞아가지고 맞아. 아 근데 허벅지가 <laughs> 좀 많이 굵어졌어요 맞죠? 네 오늘 스쿼트 몇 가지 들어봤죠? 네, 110, 110. <laughs> 일단 좀 보조를 받았지만 네. 맞죠 스쿼트가 저랑 처음 했을 때 기억나요? 네. 한 40? 네. 그, 그때 제가 막 겁먹지 말고 막 내려가라고 막 계속 막 솔직히 소리치고 웃기도 했잖아요. 네. 네. 그때 기억에 지금 오늘 60도 솔직히 혼자 가지고 놀았잖아요. 네. 지금 그런 느낌이 어떤가요? 뭔가, 뭐 이런가... 네. 어, 하나 보니까 뭐 드는 맛이 있어서 좋네 좀... 운동이 이제 좀 재밌죠? 네. 솔직히 이제 알아서 할것같지않아요 네. 좀 충분히 알아서 계속 뭔가 운동해 나갈 것 같고, 몸이 계속 더 좋아질 것 같고. 네. 네. 그 꿈이 의사라면서요? 네. 머리도 갖추시고, 다 갖췄네요. <laughs> 꿈이 가면 이제 3.500 치는 네. 의사? <laughs> 아, 크게 잡으면? <laughs> 크게 잡으면? 근데 그 전에 보니까 수능 끝나고 딱 봤을 때 친구들이 막 다른 달라졌다고 말했다던데, 그때 한번 이야기 좀 들렸어요. 아, 맞아요. 그 예전에는 제가. 반에선 당연히 제일 말랐었고. 제일 말랐었어. 요아 <laughs> 제일 말랐었어요? 네. 음... 어, 선생님들과 탈의실에서 네, 남고라서 탈의실에서 옷 빼는데 어... 교실에서 옷 갈아입는 선생님들 <laughs> 다 놀라면서. 아빨 그 정도로 말고. 옷 입어라. 거기다 거기다 막 기흉까지 있었고. 네. 아 그때 막 수능 보기 이학 삼주 전에도 기흉 수술 받아가지고. 아 수능 전에도 기흉 수술 받을 정도로. 네. 그때 막한 아. 달에 세번터졌어요 지금은 좀 어때요? 지금 그래도 뭔가. 막 예전엔 가방 무거운 거 들면은 바로 터졌는데 아 진짜야? 네. 네. 아, 그 느낌이 있어요, 뭐. 아니 근데 지금은 스쿼트 백신 맸는데. 그래서 뭔가 지금은 <laughs> 네. 뭐라 해야 되지? 뭔가 좀그 평소에 뭐 광배로 들거나 이러면 좀 괜찮아지는 맛이 있어. 예전에 뭔가 좀 몸으로 받아서 그런가. 음. 네. 아마 이기 등이 좀 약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. 아, 근데 이게 이런 거막 무게 칠 때는 특별히 그런 게안 느껴지더라고, 뭔가 음숨 막히는 음 느낌이. 기상하네. 지금은 아예 없어진 거고 지금은 가끔 엄청 가방 오랜만에 들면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좀 가방 들때 항상 이렇게 펴잘 네, 펴면서 광배로 딱 잡아 광배로 들면서 광배로 잡아야 거. 돼. <웃음> <웃음> 어, 그럼 이제 친구들이나 막 선생님도 좀 놀라겠네요, 맞죠? 예. 네. 단기간에 이렇게 몸이 달라질 수 있나? 그런데 좀 성과가 좀잘 나오신 편이거든요. 그래서 네. 이 자리에 모셨는데. 그, 혹시, 노하우가 있을까요? 본인만의? 내가 이렇게 해서 그래도 좀 몸이 좀잘 자랐던 것 같다. 이게 몸이 스스로가 커졌던 걸 느꼈잖아요. 맞죠? 네. 하루하루 자라는 걸 느꼈죠? 전에 하신 말이 스쿼트 하는 날마다 막 1kg씩 올라갔다고. 네. 네. 그러니까 그런 뭔가 집에서의 노하우? 뭐 그런 것들? 아, 근데 막 초반에는 시간이 응. 남아서 응. 거의 먹는데만 한 6시간 썼던 것아 먹는데만? <laughs> 와. 밥을 한 2시간씩 먹어서 밥을 두 시간씩? <laughs> 아니, 제가 막한 번에 많이 먹는 스타일이 아니고 또한 번에 아 많이 먹으면 다시 올라갈것같아서 그렇죠, 그 원래 잘못 먹죠. 네. 초반에 막 엄청 막 스쿼트 1kg 줬어요. 소화가잘 돼서 어 똥도 엄청 많이 어 먹고 뭐어또 우유도 막 그때 원래 잘못 하는데도 막다 없애던 거같요 아 우유는 <laughs> 얼마씩 먹었어요? 음막 하루에 한 병씩 한 병씩. <laughs> 한 병이, <laughs> 병이 2리터그막좀큰 아, 거. 그러니까 그게 네. 1.8리터. 진짜 시키는 대로 다 했네요. <웃음> 맞죠? <웃음> 그러면서 체지방은 거의 늘지 않았고 맞죠? 네. 집에서 수능 끝났으니까 폭 쉬시고. 네. 그러니까 빨리 자았던것 같네요. 혹시 말은 지금 마른 분들이 보고 계실텐데 네. 한번 그런 분들한테 한번 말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? 이제 몸좀 선배로서 어, 네. 운동을 꼭 하면 되니까. <laughs> 어. 그렇죠. 직접 해봤으니까. 무조건 하시고. 네, 운동 하시고 그리고 어, 운동하고 많이 먹어야. 돼. 그러니까 운동은 팁을 주자면 어떻게 하는 게 답인 것 같아요? 아까 막 처음에 자세 안 나올 때 네. 되게 막 뭐지? <laughs> 이게 하면 가연 되는 건가 그런 생각이 음 있는데. <laughs> 맞다. 그때, 그때가 좀 멘탈이 깨지죠. 네. 그래도 안 느껴져도 계속 하다 보면 어느 순간. 어느 순간. 맞죠. 자세가 잡히고. 그때 스쿼트 40kg 할때 저한테 혼 많이 났죠. 맞죠? 네. 네 겁먹지 말라고 막. <laughs> 그랬는데 오늘 110까지 들고. 그리고 견갑 피는 것도 되게 어려웠는데. <laughs> 아. 맞아요. 근데 어깨 굽었던 것도 많이 펴졌잖아요 지금. 맞 네. 아... 누가 봤을 때 이제 솔직히 좋아 보일 것 같은데 옷잘 입으면. 응. 키도 좀 있으시고. 와 솔직히 좀 부럽네요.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 네. 앞으로 이제 목표는 몸무게 목표는? 75. <laughs> 75? 세지만 늘지 않고 75. 네. 어, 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. 어. 네.